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여러분 이 귀하고 복된 자리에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시간도 우리의 마음 주님께서 또 한 분 한 분 찾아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함께 따라서 하십니다. 주님이 오신 이유, 내가 사는 이유. 주님이 오신 이유, 그리고 내가 사는 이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주님이 오신 이유를 또 분명히 알고, 내가 사는 이유, 무엇으로 사는지를 또한 분명히 알고 또 그 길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보면 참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지요. 다양한 인종, 또 다양한 문화, 다양한 모습으로, 다양한 언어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똑같은 사람을 보고서도요, 어떤 사람은 말랐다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뚱뚱하다 그럽니다. 어느 나라는 조금 풍만한 여자가 미인이고 어느 나라는 또 빼빼하게 말라야 미인이라고 얘기를 하죠. 몸짓 언어, 손짓 언어도 나라마다 문화마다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고개를 이렇게 옆으로 가로저으면 무슨 뜻이죠? 아, 싫어, 싫어, 싫다는 뜻이잖아요. 그런데요, 인도에서는요, 고개를 이렇게 가로젓는 게 좋다는 뜻이에요. 좋다는 승낙의 표시입니다. 좋다. 그러니까 이것도 반대의 뜻이에요. 반대의 뜻. 또 우리가 최고다 그러면 엄지척. 아, 요즘 이거 예, 최고다. 아, 그렇게 엄지를 들잖아요. 근데 그리스에서는요, 아, 이렇게 들면 안 돼요. 함부로 이렇게 들면 이게 무슨 뜻이냐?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라. 아, 그런 뜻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손짓 언어 하나에도요, 이렇게 의미가 달라요. 똑같이 이러는 게 어느 나라에서는 가라는 거고 어느 나라에서는 오라는 거고. 그러나 이런 다양한 차이에도 불구하고요, 어느 나라 사람이든 또 그 누구든 예외 없이 경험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이 겪는 고통이에요. 바로 고통의 문제입니다. 아픔과 시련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누구나 이 세상에 태어날 땐 어떻게 태어나죠? 아, 울면서 태어납니다. 울면서. 응애 응애 울면서 태어나요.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울지 않고 태어나는 아기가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엄마를 보면서 빵긋빵긋 웃으면서 태어났다는 아기를, 그렇게 태어난 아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저는 아직 못 들어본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저에게도 좀 알려주세요. 저도 한번 좀 만나보고 싶어요.
응애 응애 울면서 그렇게 태어납니다. 누구나 그렇게 울면서 태어나서 아프고 병들고 늙고 죽지요. 지난주 우리 권봉환 집사님 은혜 가운데 잘 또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장례를 잘 마치게 돼서 참 감사한데, 그 장례식장에서요, 그 빈소가 마련된 그 안내를 하잖아요. 영정사진을 올려놓고 장례식장에서 안내를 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을 이렇게 보니까요, 배우자도 없고 자녀도 없고 동생만 있어요. 부모님하고 동생이 있어요, 유족이. 보니까 아직 결혼하지 않은 아주 젊은 이 청년이에요. 그러니까 뭐 젊은 거죠. 젊은 청년이 그렇게 세상을 떠서 장례식장에 빈소가 마련돼 있더라고요. 그거 보니까 참 안타깝지요. 젊은 나이에 그렇게 소천을 하게 된 것이 안타깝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또 인간의 모습입니다. 인간의 운명이 그렇습니다. 숨길 수 없는 인간의 실존이에요. 누구나 이 땅에 태어나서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또 그렇게 숨을 거두기까지 수많은 고통과 시련을 견뎌내야 됩니다. 그래서 불가에서는 모든 것이 고통이다, 일체개고라 그렇게 얘기했을지 모르겠어요. 생로병사가 고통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것이 고통이에요. 또 반대로 싫어하는 사람과 만나는 것도 고통입니다. 바라보면서도 얻지 못하는 것이 고통이고 온갖 욕망이 우리 속에서 발동하는 것, 그것이 그 자체로 얼마나 큰 고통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과연 이런 고통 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재물이 이런 고통을 해결해 줄까요? 지위와 명예가, 지식이 이런 고통에서 해결해 줄까요? 사랑하는 사람이, 가족이, 대체 이 세상에 어떤 능력이 있는 사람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시원한 방법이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 사실 목사로서인 저도 참 무력한 거예요. 성도들이 아무리 아파도요, 대신 아파할 수가 없어요. 대신 어떻게 슬퍼할 수가 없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저 함께 기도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 아픔과 그 슬픔을 어떻게 똑같이 느끼겠습니까? 그게 참 쉽지 않습니다. 정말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 그나마 함께 아파하며 기도하는 것이지요. 사람으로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이런 고통은 원죄와도 같이 모든 사람들이 품고 살아야만 하는 것일까? 정말 이 고통 속에서 해방될 수는 없는 것일까? 대체 어떻게 이런 고통의 이 멍에를 벗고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것일까? 이것이 인간의 문제이기도 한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도 힘든 이 문제, 온 인류가 지금까지 생각하고 답을 찾으려고 했지만 찾을 수 없었던 이 문제, 그러나 아직 실망하기는 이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도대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무릎에 답을 찾고 우리가 먼저 이 은혜를 누리고 더 나아가 고통과 시련 속에서 아파하고 신음하는 이들에게 예수 안에 있는 참 기쁨과 평강을 전할 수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지난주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을 듣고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권위 있는 말씀에 놀랐어요. 사람들이 한동안 멍하게 정말 정신을 잃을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주 능력 있는 말씀을 가르쳐 주셨죠. 그 말씀의 권위가 대단했습니다. 게다가 말씀 한마디에 더러운 귀신이 도망갔습니다. 그러자 회당 안에는요, 금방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증폭합니다. 예수님 인기가 막 올라갑니다. 예수님 지지합니다. 환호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요, 예수님은 그런 인기와 영광을 뒤로하고 바로 회당에서 나가셨다는 거예요. 회당에서 나가셨어요. 보통 우리가 그렇죠. 날 인정해주고 날 지지해주고 인기 있는 곳에, 그런 곳에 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존경받고 높임받는 그런 곳에 가려고 하고 그런 곳에 있으려고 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 인간의 심리 아닙니까? 네, 당연한 모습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시지 않은 거예요. 오히려 서둘러 회당에서 나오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이와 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과 본체이시죠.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입니다. 하늘 영광의 보좌에 앉아 계신 분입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높은 영광의 자리를 다 내려놓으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생로병사의 고통이 있는 인간의 몸을 입고 천한 마구간의 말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아마 예수님도 응애 울면서 태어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가까운 제자에게 배신을 당하셨어요. 은 30에 팔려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온갖 모욕과 수치와 고통을 그 십자가에서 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사람이 겪을 수 있는 모든 아픔과 고통과 시련을 다 당하시고 죽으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분은 죽으실 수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세요. 만주의 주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근데 그분이 죄 많은 인간을 위해서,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기까지 낮아지고 죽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러니 오늘 본문 말씀처럼 사람들의 칭찬과 영광을 다 뒤로 하고 서둘러 회당을 나오신 예수님의 모습에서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이신 예수님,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모습, 구세주 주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나오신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 베드로의 집으로 가십니다. 집에 들어가자마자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 것을 보세요. 본문에는 왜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에 가셨는지 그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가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집에 들어가자마자 병든 장모를 본 것을 보면요, 그 병의 심각성을 아시고 그 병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베드로의 집에 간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여튼 의사였던 누가는요, 그 병을 중한 열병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한 열병을 앓고 있었던 거예요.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치명적인 질병이었습니다. 상태가 아주 심각했어요. 그 당시 사람들은 이 병을요, 뼛속의 불이라 그렇게 불렀다 그럽니다. 뼛속에서부터, 그 깊은 뼛속에서부터 막 열이 끓어오르니까요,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열병으로 인해 죽어가는 것이에요. 게다가 여기 누웠는지라 이 동사는요, 과거 미래형으로, 미완료형으로 쓰여졌습니다. 그러니까 오랜 과거로부터 계속해서 오랫동안 아파왔다는 것이에요. 장기적으로 계속 앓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랜 기간 열병에 걸려 고통당하고 아파하던 중에 그 증세가 지금 더욱 심각해졌던 것이죠. 주님은 그것을 아시고 베드로의 집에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을까요? 다 같이 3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31절 말씀 시작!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에게 다가가 축 처져 있는 손을 잡아 일으키십니다. 그러자 순식간에 열병이 떠났어요. 그리고 멀쩡히 일어서서 예수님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 누워있던 자리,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섬기는 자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그녀의 열병이 오래되고 아주 극심했다 해도 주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분입니다. 여호와 라파, 참된 치료자가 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못 고칠 병이 없으십니다. 오늘 이 시간도 눌려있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힘차게 일으켜 세우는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지요. 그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자 앉은뱅이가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호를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그의 손을 잡고 얘기합니다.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면서 그 잡고 있던 손을 붙잡고 일으켜 세웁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걷지 못한 그가 벌떡 일어서는 거예요. 즉시 일어나 걷고 뛰면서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지금도 몸과 마음이 주저앉아 있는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지금도 병든 자를 고치십니다. 주님의 이름이 선포되고 주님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울 때 독수리와 같이 다시 일어날 힘이 생기고 일어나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주님은 지금도 아프고 고통당하는 자들을 찾아가시는 거예요. 마치 오랜 기간 아파하며 중환병에 힘들어하는 그 베드로의 장모를 찾아가신 것처럼 질병으로 아파하며 마음의 상처와 아픔으로 괴로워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지금도 찾아가시는 것이죠. 죄와 사망의 고통과 두려움에 매인 자들을 지금도 찾아가시고 그렇게 찾아오세요. 인생의 근심과 염려로 답답함으로 불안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찾아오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은 그렇게 고통받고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두려워하는 자들, 그들을 고치시기를 원하십니다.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기쁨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좋으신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하나예요. 뭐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분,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고통을 아시는 주님이 우리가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것, 그 아픔을 함께 아파하시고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도 주님은 우리의 아픔과 상처와 고통을 아십니다. 우리를 찾아와 만지시고 고치시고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깨끗하게 고치신 그 소문이요, 온 동네에 퍼집니다. 그러니까 그날 해가 질 즈음 돼서요, 사람들이 다 손마다 아픈 사람들을 데리고 예수님이 계시는 그 집에 모이는 거예요. 베드로의 집에 모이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을 데리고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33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냐? 온 동네가 주님이 계시는 그 집 문 앞에 모였더라. 온 동네가 모인 거예요. 그러고 보면 이 세상에 이런 아픔과 문제가 없는 사람들이 정말 없나 봅니다. 누구나 고통과 신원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온 동네가 모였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아니 우리뿐만이 아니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이 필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 동네가 주님 앞에 모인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도 이렇게 주님 앞에 모인 줄 믿습니다. 아프고 병든 몸과 마음으로 우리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답답한 인생의 문제와 죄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도 모였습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분, 죄와 사망의 사슬에 매여 쓰러져 있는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 앞에 나와 모였습니다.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며 우리가 모였습니다. 주님께서 능력의 손길로 만져주시기를 갈망하면서 주님의 말씀 그 한마디로 더러운 귀신이 물러가고 문제가 해결되기를 사모하면서 이 시간도 우리가 모였습니다. 여러분, 물론 그 가운데는요, 그냥 한번 구경 삼아 한번 가보자, 그렇게 나와본 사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주님은요, 그들도 사랑하시는 거예요. 구경 삼아 그저 호기심에 또 이기적인 목적으로 나왔다고 해도 주님은 그를 사랑하십니다. 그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를 위해 살을 찢어내어 주셨습니다. 그를 대신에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주저하지 말고 그 주님 앞에 나오시기를 바라요. 그러면 이제 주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해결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 다 같이 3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34절 시작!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우리 주님은 각종 병으로 고통받는 그들, 귀신에 매여 인간적인 삶을 살지 못하던 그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예요. 바로 그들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많은 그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죄 많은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 죽음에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그렇게 자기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아셨어요. 그 마음으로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 앞에 모인 자들에게 어떤 질문도 하지 않으세요. 어떤 타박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그들의 병든 몸을 고쳐주십니다. 상처 입은 마음을 어루만져 주십니다. 돌보아 주십니다. 그들을 묶고 있던 악한 영, 더러운 귀신들을 내쫓아 주십니다. 그렇게 억눌린 영혼들을 풀어 자유롭게 해방시켜 주신 거예요. 사실 예수님의 이런 모습이요, 당시 사람들에게는 좀 이해할 수 없는 의아한 행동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당시 사람들은요, 그렇게 병에 걸리는 것, 중한 병에 걸리고 오래 고통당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야, 그거는 너의 죄 때문에, 아니면 내 부모의 죄 때문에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받는 것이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심판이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겪는 고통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기 죄로 인해 마땅히 당해야 될 그런 과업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런 사람들을 봐도 그렇게 마음에 불쌍히 여기지 않습니다. 고통이 심한 사람일수록 오히려 야, 정말 악한 죄인인가 보다, 더러운 죄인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마음에 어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겠습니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런 질병과 불행이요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병을 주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를 치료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똑같이 햇빛을 주시고 비를 주신다 그러셨어요. 이와 같이 사랑이신 예수님도 죄인과 세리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집에서 어울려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거룩하다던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 그들은 이런 예수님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손가락질하며 비난합니다. 저 죄인과 어울리는 자들, 저 세리들과 어울리는 자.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죄인이라고 내쳐지고 소외된 사람들이 그 고통과 절망 속에서 벗어나 아버지 하나님의 따뜻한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라는 것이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시는 이유입니다. 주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 사랑으로 섬기고 돌보고 고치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렇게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어디든 그 사랑을 알지 못하는 곳에 가셔서 천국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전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다 같이 38절 39절을 함께 읽습니다. 38, 39절 시작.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이런 놀라운 사랑을 받아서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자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들입니다. 벗어날 수 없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악한 영들 어둠의 권세에서 해방되어 참 자유를 얻은 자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괴로운 인생의 문제, 질병과 마음의 상처와 아픔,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에서 평안을 얻고 기쁨을 얻고 새 힘을 얻은 자들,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들입니다. 이제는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어떤 권세나 어떤 사망도 높음도 낮음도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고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그 자녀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은 여러분에게 이제 제가 권면합니다. 마치 베드로의 장모가 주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열병에서 고침을 받고 바로 일어나 수종 드는 자가 되었어요. 그렇게 주님을 섬기는 자가 된 것처럼 이제 여러분도 주님께 받은 사랑을 전하고 주님의 그 마음을 알아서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치 예수님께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도 그들을 찾아가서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치 주님의 이런 마음을 알았던 사도 바울이요, 내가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 얻고자 함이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도 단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아버지의 따뜻한 품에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는 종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를 위해서요, 유대인에게는 내가 유대인이 되고 이방인에게는 이방인이 되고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와 같이 약한 자에게는 약한 자와 같이 되기도 했다 그랬습니다. 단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사랑의 아버지 품에 돌아올 수만 있다면 기꺼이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어줄 수 있다는 것이에요. 혼자 거룩한 척하고 혼자 강한 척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스스로 낮아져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과 같아졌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런 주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당신의 피와 살을 내어주시고 모든 것을 버리신 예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한 영혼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중요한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과 같이 내려놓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천국 복음을 전하며 떠났던 자들을 주님 품에 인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주님을 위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당신의 피와 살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십니다. 그리고 나를 먹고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피와 살을 먹고 너희는 죽지 말고 살아라. 애끓는 가슴으로 지금도 울부짖고 계신 것이. 내가 대신 죽을 테니 너희는 반드시 살아라. 꼭 살아서 이 사랑을 꼭 온 세상에 전해다오 부탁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을 모르고 고통받는 그들에게 꼭 전해다오.
그렇게 말씀하시며 영생하는 주님의 살과 피를 이 시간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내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만찬을 통해서 주님의 이 애끓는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요. 나는 복음을 위해 무엇을 잃어보았나? 나는 한 생명을 얻기 위해 무엇을 희생해 보았나? 이 시간 주님 앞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이 사랑이 충만히 차고 넘쳐서 이제 죽어가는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그 마음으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